안녕하세요, 복동이 여러분. 아따, 오늘도 활기차게 복주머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용훈 대표가 나왔습니다. 삼 주 연속이죠.
네, 삼 주 연속입니다.
아, 아, 삼 주 연속이면 이제, 어, 조금 복동이 여러분도 좀 질릴만도 할 때가 됐어요.
네. 그러니까요. 이게, 네.
아, 요번 삼 주만 나오고 좀 쉬세요.
아유, 아, 혹시 분장하거나 가면 끼거나 뭐 이렇게 하면 안 되나요?
아, 안 돼요. 안, 안 돼요. 예.
목소리 때문에?
예, 그러면 안 돼요.
아,
예, 그거, 예, 요건 삼 주까지만 하고 좀 쉬도록.
네. 그러면 삼 주 쉬고 나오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오늘도 그럼 틀림없이 맛있는 거 해, 해야 됩니다.
네. 네.
자, 오늘 뭐 준비했어요?
가지 덮밥입니다.
어떤 식으로 가지덮밥인지 설명 한번 해주세요.
네. 집에 혹시라도 가지 두 개만 있으면 끝입니다. 소스는 참치액젓, 간장, 올리고당 아님 물엿, 굴소스 끝입니다.
응. 아, 그래? 가지 이거 부재료 없어요?
없습니다.
어, 가지만 있으면 되고.
네, 복동이 여러분 굉장히 쉽게.
아, 간단하네. 예, 예. 그럼 가지덮밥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스타트!
스타트!
꼭다리를 하고, 네, 하고, 네.
아, 따주고 양쪽 다리 잘라주고.
그리고 뭐 요즘 그 계신 분들은 필러 다 있기 때문에, 네, 칼 다 썼습니다.
아, 필러, 예, 있죠. 예.
이제 쓸 일이 없어요. 이렇게 벗겨주겠습니다.
아, 필러 갖고 뭐 하는 거야 지금?
네.
껍질 벗기는 거야?
아, 껍질 벗겨야죠.
아, 껍질.
왜냐면 이 가지 껍질을 써도 되는데 찌고 나서 구웠을 때 수저로 넣었을 때 얘가 약간 좀, 예, 질기고 방해를 하기 때문에, 예, 이게 원래 내가 들고 하는, 들고 하겠습니다.
아, 좀 질기고, 아, 좀 방해되죠. 예. 들고 해요.
예.
참 보기에도 답답했어.
네, 아, 아 이게 이 유튜브라 가지고 조금 고품격 있게 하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예.
아, 왜 저렇게까지? 하고 지금 하세요. 아, 예, 예. 품격 필요 없어요.
하고 가지를 반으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어, 어 제가 <laughs> 네,
칼 필요해요? 아, 그러니까 안 쓴다고 그래서 얼른 치웠지.
네.
자,
아, 이 한 박자를 제가 놓쳤네요.
아, 그러니까 안 써.
아, 또 한 번 쓸 일이 있습니다.
아, 그래? 아, 알았어, 알았어.
가지 찌고 난 다음에 죄송합니다.
아, 안 치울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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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러니까 그렇게 말을 함부로 하면 안 돼.
아우, 죄송합니다. 그리고 어, 칼 여기다 놔야 되겠다. 네. 또 이렇게 이제 찌도록 하겠습니다.
아, 째.
네. 이렇게. 아, 오, 이게 막, 오,
빨리 올려야 돼.
네, 어,
말려. 이게 열기에 닿으면 말려서, 아, 이렇게 칠로
아, 뜨거라. 네. 칠 분 찌는 동안에 저희는 소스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소스를 만들어야 돼. 소스, 소스. 어.
네, 아주 소스 간단합니다. 물 여섯 개. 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참치 액젓 두 개.
액 두 개.
네, 하나, 둘. 그다음에 간장 둘. 일 분에 한 스푼씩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다 쪄질 것 같아요. 어, 이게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 큰일 났습니다.
한번 해봐. 일 분에 한 숟갈.
죄송합니다. 아, 힘드네요. <laughs>
이게 일 분이 짧지 않은 시간이에요.
어, 셰프님 한번 해보실래요? 일 분?
아니, 아니. 난 그런 건
어, 이거 다 모아요, 다. 굴소스 둘. 네.
굴소스들.
네. 만약에 아이들을 해주고 아이들을 먹이기 위해서는 참치 액젓 대신에 케찹 넣으셔도 됩니다. 케찹.
아, 케찹.
네.
올려.
요리당 두 개.
요리, 요리당 두 개.
네. 요리당이 넣어야지만 이게 착착착착 달라붙거든요. 설탕 두 개는 너무 달고요.
자, 요리당 두 개.
아, 끝났습니다. 칠 분 쪄지는 동안에 기름 네 스푼을 올려 넣겠습니다.
어.
하나. 또 가지하고 기름은 또 찰떡궁합이기 때문에.
네.
네. 네.
기름. 즉석밥 하나를 이 분 돌리겠습니다.
네.
아, 끝났어요. 칠 분 땡.
끝났습니다. 네. 가지가 쪄졌습니다. 쪄진 가지를 이제 칼집을 내서, 이게 또 일명 별명이 장어덮밥이거든요.
어.
장어덮밥.
아.
이렇게 해서 중간에 칼집을 넣고 살짝, 네.
음. 벌려줘요. 이렇게. 어. 놓고 놓고.
네. 이게 너무 칼이 깊숙이 들어가면 굽다가 얘네들이, 네.
에, 뽀개지죠. 어, 이렇게.
오, 뜨거워.
아, 그 양반들은 어 뜨거라 그런 거 아니야.
어. 어, 그럼 어떻게 해요?
아, 따뜻하다.
아이, 따뜻하다. 어우, 어우. 이건 저는 양반이 아닌가 봐요. 구울 때는 먼저 뒤집어서 딱 두 번만 굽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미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그 수분이 있어서 뜨거울 때 올리면 튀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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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얘는 약간 노릇노릇 탄 듯이 구우면 됩니다. 그래야 얘가 약간 장어 같은 비주얼, 비주얼이 생기기 때문에.
그 가지 갖고 장어 느낌을 만든대요.
네.
약간 사기꾼 같은 느낌.
네.
싼.
근데 이게 사기 같아도 딱 보면은 사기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어, 그 정도요?
네, 네. 여기 밑에 이제 막 그 뭐지, 수족관 있나?
아, 싼.
막 이렇게. 네.
아, 엠에스지 또 치기 시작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자, 살짝 볼까요? 노릇노릇해졌는지. 네, 네, 살짝 조금만 더.
살짝, 살짝. 어, 어, 어.
어우, 잘 구워졌습니다.
어, 굿.
네, Good. 야, good.
밥 부어도 되죠?
네, 밥 부어도 됩니다.
네.
이쁘게 부탁드립니다. 어.
이쁘죠?
자, 여기서 소스를 붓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어, 가지 내 쪽에 소스가 딱 봤을 땐 어우, 상당히 많은데? 괜찮아요?
아, 괜찮습니다.
어, 이거 졸여주는 거니까?
네.
이게, 아, 가지 부재료가 안 들어가서 너무 편하네. 가지하고 그냥 소스만 만들면 끝이에요. 장어덮밥에 아, 데리야끼 소스 같은 걸 졸여서 바르면서 굽고 졸여서 위에다 딱 올릴 때 그 느낌.
네. 네, 맞습니다.
어.
금방 졸여듭니다.
음.
예, 너무 이제 확 졸이진 않아도 되고요.
음. 아, 요런 레시피 아주 좋아요. 요런 게 우리 어, 복동이 여러분 어, 따라해 먹기 좋고. 다 됐어요.
다 됐고, 네.
이제 소스가 이제 쫀득쫀득해졌죠? 어, 아, 요렇게 하나, 둘.
둘, 이렇게.
이제 뭐 가지만 놓고 봤을 때 뭔가 서운할 수 있는데 안에 소스가, 소스가 이제 밥을 적셔주니까 그 소스하고 밥하고 이제 어울려지는, 아, 이게 어떻게 보면 장어덮밥 느낌이네요.
네. 네, 맞습니다.
예.
네.
공갈 장어덮밥. 네, 요렇게 해서 완성? 완성.
완성입니다.
아, 완성입니다. 이렇게 해서 완성됐습니다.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게 장어덮밥.
네.
아, 이제 가지덮밥인데, 아, 요, 요 모양으로 딱 봤을 땐 이제 약간 장어덮밥 비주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아, 밥하고 잘 어울려요. 음. 겉으로 딱 봤을 때 장어덮밥 같은데 입으로 딱 들어가는 순간 가지구나. 그냥 가지덮밥입니다. 그러니까 보기에는 이제, 예, 먹을 때 눈으로만 즐기세요.
<laughs> 아니요, 장어덮밥이에요.
어, 그리고 입은 나중에 이제 가지라고 생각하고 드세요.
아니,
왜 아니면 장어덮밥인데 딱 먹는 그런 느낌으로 먹으면 실망이 큽니다. 아, 나 장어 먹고 싶은데 딱 그래서 장어인 줄 알고 기대하고 딱 먹었는데 딱 입에 들어가는 순간 약간 매끄덩한 게 가지 느낌이 확 와요.
아, 그게 가, 그 장어의 껍질 부분을 드신 거예요.
에이, 그래도 가지는 가지예요.
장어의 껍질.
예, 그 육안으로는 장어니까 딱 봤을 때 가성비 정말 좋아요. 가성비 좋고, 어, 조리법도 간단해서 좋고, 어, 맛도 좋고, 요 세 마리 토끼를 다 잡았어요. 그럼, 네. 예, 그럼 오늘 복주머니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약간 몇 주 쉬고 또 나올 거예요. 중간중간, 어, 질리지 않는 얼굴로. 예, 그럼 복동이 여러분 다음에 또 뵐게요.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에 또 만나요. 예, 안녕히 계세요.